왜 없어, 임마?
혹시 모르지.
원정은 절대 안 보고.
수험.
자, y는 x의 대칭이라는 얘기지, 그치?
네.
자, 그럼 얘를 이렇게 딱 쳐보자. 얘 세타. 여기가 세타지, 그치?
예.
그래, 안 그래? 즉, 결과적으로 뭐란 얘기지?
예.
얘를, 그럼 이 세타니까, 얘가 세타니까, 얘가 세타니까. 자, 그러면 얘를 알파라 해볼게, 그쵸? 그럼 여기 얼마야? 베타지?
네.
이거지.
아.
두 개를 더했을 때 구십 도.
응? 잠깐만요.
뭐가?
다시요.
두 개 더했을 때 구십 도가 되잖아.
알파랑 베타를요?
네.
음.
그러면 이거 y는 x 대칭이야.
그럼 끝이에요?
네.
이게 답이에요?
아니지.
아니지.
아깝다.
일반각으로 해야지.
아.
어.
그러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는 뭐야? 일반각으로 쓰면
삼백육십 엔 플러스 구십.
N 플러스 구십.
이렇게 쓰는 거 아니면 이 파이 n, 그죠?
네.
이 파이 n 더하기 이분의 파이 쓰면 돼.
이분의 이분.
끝이에요?
네.
어, 뭐야.
그치요.
삼각함수의 기본적, 기본
자, 그럼 몇 가지 그러면 이걸 설명해 줄게. 그러면 이거를 정리해 주면 정리해 줄게. 거기다 써놔. 그냥 안, 안 나와 있지, 그치? 자, 그 다음에 자, 알파 이게 두 각이야, 그지?
네.
자, 두각 알파 베타가 있는데 일치한다, 그쵸? 자, 일치한다는 어떻게 되는 거죠? 두 개를 뺐을 때 뭐란 얘기죠? 뺀 게 뭐란 얘기죠?
영.
삼백육십.
삼백육십 엔
아니, 그러니까 호도법으로 써 그냥. 어, 뭐지? 이엔 파이, 그치? 영. 그럼 이엔 파이라는 얘기지, 그치? 그냥 그냥 이엔 파이라는 얘기죠, 그쵸? 영이라는 얘기죠. 이게 n은 정수 이엔 파이, 그쵸? 그 다음 또 뭐가 있지? 일직선에 있고 방향이 반대, 그쵸? 일직선 그리고 방향 반대, 그치? 이게 뭔 소리지? 아까 맨 처음 했던 거지, 그치? 이건 뭐지? 두 개를 뺐을 때 뭐란 얘기죠? 백팔십 도란 얘기지, 그치? 이렇게 되네. 이해되나? 자, 그 다음에 X축 대칭이다. X축 대칭은 뭐겠어요? X축 대칭은 응?
더하기
마이너스 알파가 베타라는 얘기잖아. 그래, 안 그래요? 그치? 이게 베타잖아. 이게 베타라는 얘기잖아. 알파 베타가, 그죠? 그 두 개를 더했을 때 뭐란 얘기죠?
네.
두 개를 더한 값이 뭐란 얘기죠? 이엔 파이라는 얘기지. 영이라는 얘기잖아. 그쵸? 그래, 안 그래? 두 개 더한 게 얘라는 얘기지. 이해되겠죠? 그 다음 Y축 대칭은 뭐야?
Y 대칭은 이렇게 생겼다는 얘기죠. 이렇게 생겼다는 얘기지, 그치? 이게 베타라는 얘기잖아. 그래요, 안 그래요? 그럼 알파 더하기 베타가 얼마나 얘기지?
예.
백팔십 도라는 얘기지? 그래, 안 그래? 즉 알파 더하기 베타를 더한 게 이엔 파이 더하기 파이라는 얘기지, 그치? 이렇게 나오죠?
이거 나와요, 시험?
나 적어놔, 일단. 자, y는 x 대칭은 뭐야? 방금 했던 거죠, 그쵸? 뭐지?
알파 더하기 베타는 구십 도.
자, 예를 들어서 알파가 좀, 좀 애매한 각이라 해보자. 자, 이게 알파야? 이게 알파 해보자, 그쵸? 그래, 안 그래? 그래, 안 그래? 그럼 베타는 어떻게 생겼어? 이렇게 생겼죠, 그치? 그래, 안 그래? 두 개 더해봐, 어떻게 돼? 더하면 여기서 이만큼 더했잖아, 그쵸? 더하면 뭐가 된다? 백팔십 도 된다. 이거 답이죠.
그럼 어떨 때는 구십 도 되고 어떨 때는 백팔십 도 되는 거예요?
아니, y는 x 대칭만 그렇다는 얘기지.
아, 아,
y는 x 대칭만 그렇지.
아. 그 상황에 따라 다른 거죠.
아니, x, y는 다 그건데 얘만, 얘만 이거죠. 얘만, 얘만 그렇지. y는 x 대칭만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나와, 그렇죠? 이해되나? 잘 이게 잘 모르겠나? 그러니까 이렇게 된다고. 그림을 잘 그려봐. 야, y는 x 대칭이지, 그치?
예.
응? 자, 요 놈은 y 대칭이면 어떻게 돼? 이렇게 되겠지?
네.
아, 이거 이해돼? 자, 그러면 요 각이랑 요 각을 더하면 몇 도야?
구십 도.
그것도 그 얘기하는 거야.
아,
음. 맛있게.
근데 일반 각이니까 이엔 파이 더하기를 이엔 파이를 해줘야지, 그치? 이거 적어놔. 엄청나게 많이 나오죠, 그쵸? 제일 많이 나오는 거, 제일 중요한 건 얘지, 당연히. <laughs> 제일 중요한 건 얘죠, 그쵸? 일치지.
그게 제일 많이 나와요?
당연하죠. 당연하지. 자, 그 다음 넘어가고, 그죠?
그거 지우지 마세요.
아, 하여튼 뭐. 아, 써주마. 야, 야, 야. 이렇게 됐지, 그치? 얘를 대칭하면 이렇게, 그쵸? 그럼 얘 더하기 얘는 구십 도잖아. 딱 봐도, 그치? 누가 봐도 구십 도지, 그치? 자, 그럼 칠 다시 오 번은 뭐하냐?
What the?
자, 접지평면의 중점이 원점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원을 십 등분하여 각 분점은 피 원, 피 투라 하자는 얘기지, 그치? 응. 응? 뭐야? 뭔가 이상한데? 이렇게 생겼다. 자, 그럼 A를 피 원, 그 다음
이게 응용인가?
네.
어려워 보인다.
이렇게 됐다는 얘기지, 그치? 그래, 안 그래? 이해되겠죠? 자, 그러면 피 원, 피 투, 피 쓰리 요 각을 뭐라 하죠? 요 각을 세타라고 하자. 얘기죠, 그쵸? 그럼 여기 몇 도야?
이 세타, 사 세타.
여기 몇 도야? 삼 세타.
아, 그렇군.
이거는 하나에 없는 거야, 그쵸? 이거 몇 세타야?
사 세타,
이거.
오,
오 세타, 육, 칠,
어. 이거 없는 거야, 그쵸? 어.
팔,
칠. 아, 팔. 어, 이거.
구, 십,
응. 그러면 십 세타가 얼마야?
삼백육십,
삼백육.
삼백육십 도. 그럼 세타는 몇 도야?
삼십육 도.
삼십육 도네. 응. 그렇지만 삼십육 도 해가지고 구하는 건 아니지, 그치? 그쵸? 구하는 건 아니겠지, 그죠? 자, 문제 보자. 그럼 문제가 뭡니까? 문제가 뭐야?
다 더해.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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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하라는 얘기지, 그치? 이해돼요? 그치? 자, 그럼 생각해보자. 반지름이 일인 원이잖아. 그래, 안 그래?
네.
그러면 사인 세타는 뭐란 얘기죠? 요게 사인 세타지, 요게, 요게. 그래, 안 그래? 응, 응, 이해돼? 그럼 요게 뭐야, 요게?
마이너스 사인 세타,
근데 얘가 뭐가 똑같아?
사인 세타.
사인 뭐, 뭐가 똑같아? 구 세타 똑같지?
아하.
아,
그래, 안 그래? 아, 이해되나?
아, 그럼 다 지워지네.
다 지워지지. 다 지워지고 사인 세타랑 사인 구 세타가 똑같지, 그지?
사인 십세타는
그러면 어떻게 돼?
남네.
이렇게 지워지고 이렇게 지워지고 이렇게 지워지고 이렇게 지워지고 얘는 자체가 영이잖아.
네.
네.
끝. 다 영이지, 그래서.
아,
아, 디어.
그죠? 그러니까 사인 세타랑 이렇게 영이죠, 그치? 그 다음에 뭐랑 이 세타랑 팔 세타, 그죠? 그래, 안 그래?
네.
그 다음에 삼 세타랑 칠 세타, 그죠? 그 다음에 사 세타랑 뭐랑? 육 세타, 그죠? 그래, 안 그래? 근데 오 세타 영, 십 세타는 어차피 영이니까 사인 값 그 자체가, 그쵸? 그 영이지. 어쨌든 어, 밑에도 똑같고, 그죠? 어차피 영이고 다 영이지. <laughs> 넘어가.
아, 어렵다.
자, 그 다음 코사인. 코사인도 똑같겠지, 그지? 코사인도 비슷한 방법이겠지, 그지? 자, 그럼 코사인 보자.
자, 코사인 값은 뭡니까? 코사인 값은 뭡니까? 얘지, 얘. 그래, 안 그래? 여기까지. 그쵸? 어?
네.
얘잖아. 그럼 얘하고 반대인 게 뭐야? 얘지. 더해서 영. 그래, 안 그래?
그럼 또 영이겠네?
그럼 뭐와 뭐와 영이야? 뭐하고 뭐와 영입니까? 사인, 코사인 세타하고 뭐 더한 거지? 얘가, 얘와 똑같잖아. 그치? 이렇게. 세타 이, 삼, 사. 사 세타네. 사 세타 똑같지, 그치? 사 세타. 영. 그 다음에 뭐하고 뭐가? 얘하고 얘가 반대이고 더했을 때 영이지, 그치? 그래, 안 그래요? 그치? 이 세타랑 삼 세타가 또 영이지, 그치? 이해되겠죠, 그쵸? 이렇게 나와. 그러니까 반대로 똑같이 해주면, 그 다음에 오 세타랑 십 세타는 또 영이겠지, 그치? 영이겠지, 그치? 그쵸? 그 다음에 육 세타랑 육 세타랑 저게 얼마지? 구 세타지. 영이겠지, 그치? 이게 얼마야? 칠 세타, 팔 세타, 그쵸? 영이겠지, 그치? 이렇게 영이지, 그치? 응? 그래서 얘도 영이다. 그런데 문제를 보자. 문제는 약간 다르지, 그치? 일단 얘가 영이라는 건 알겠지, 그치? 이해돼, 안 돼?
네.
자, 그러면 코사인 세타와 코사인 삼 세타와 코사인 구 세타를 A라고 두면 코사인 이 세타, 십 세타까지가 일 마 A지. 그러니까 이거잖아. 그러면 코사인 이 세타 더하기 코사인 사 세타 더하기 코사인 육 세타 코사인 팔 세타는, 그쵸? 이. 그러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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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한 거지, 그치? 그럼 여기다 뭐 더해줘야 되는 거지? 얘를 더해주면 이게 마이너스 A겠지, 정확하게, 그쵸?
네.
그래, 안 그래? 그래, 이렇게 여기까지 더해줘야 마이너스 A인데 지금 얘가 빠졌잖아. 근데 얘가 뭐야? 일이잖아. 세타는 삼백이십 도니까 코사인 삼백 도면 일이잖아. 일이지. 그러니까 답은, 그러니까 요 놈은, 얘는 뭐란 얘기죠? 일이니까 마이 마일 답이지. 마이 마일이 답이지.
아,
마이 마일 답이지. 이렇게 나오네.
이 시험 나와요?
안 나와.
맞아요.
자, 이거 풀어봐.
아,
음, 이게
What the...
근데 이런 문제는 그냥 거의 다 영어로 치니까 되지 않을까요?
영?
맞아.
<laughs> 맞았네. 그, 후회하고. 양심껏.
으. 아, 그림 그리기 귀찮네.
편해져. 이거 나가요? 팔 단원?
아니, 안 나와.
어, 다행이다. 어, 그럼 뭐예요? 일찍 시험 봐요?
아니. 아, 나가야지, 패턴.
안 돼.
패턴이 아니고 그거 네가 아까 전에 말한 그 파이 더해가지고 하는 거, 그치? 부각공식 그거 좀 더 볼 거야.
아,
너 부각공식 못 하잖아.
아, 저 이제 아, 뭔가 알 것 같아요.
그래?
네.
난 모르겠네.
아, 그거? 이거?
부각공식 모르잖아 지금.
어, 네.
어, 구했다.
나왔어? 누나.
영.
영이지, 그치? 그러면 아까 전에 말한 팔십팔 페이지 봐봐. 부각공식을 좀 더 보자는 얘기지, 그치? 보강을 하자는 얘기지, 그치? 이해되겠죠, 그죠? 자, 예를 들어서 코사인 뭐가 있을까? 얘를 생각해보자, 그쵸?
네.
그래, 안 그래? 삼십팔 이건 뭐야? 그럼 얘는 뭐야? 파이 더하기 사분의 삼 파이인가?
네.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쵸? 그럼 파이 더하기 사분의 삼 파이니까 파이를 기준으로 사분의 삼 파이? 사분의 삼 파이가 너무 어려운데? 이건 너무 쉽다. 너무 쉬운데? 사분의 오 파이로 하자.
아깝다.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래, 안 그래?
예.
자, 그러면 파이를 기준으로 사분의 파이만큼 더한 거잖아, 그쵸?
예.
그러면 얘를 계산해주면, 자, 코사인 사분의 파이가 얼마야?
코사인 사분의 파이는
이분의 루트 이.
네.
얘지? 근데 얘는 양수고 얘는 음수야, 양수야?
음수.
음수.
이쪽이니까 음수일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얘는 뭐지? 이렇게 나온다고. 이해되나?
네.
어, 되지? 그러면 그 코사인 아까 했던 거 사분의 칠 파이는 어떻게 구합니까? 어떻게 구해, 얘는? 얘는 파이를 기준으로 하는 것보다 뭐가 더 편하지, 얘는?
빼는 거?
사실 얘가 더 쉽지, 그치? 그래, 안 그래요?
네.
아, 이렇게 잘 하면 이분의 파이를 기준으로 하는 게 더 쉽겠지. 그럼 얘가 이렇게 나온단 말이죠, 얘가 이렇게. 그래, 안 그래?
네.
자, 그러면 코사인 사분의 파이가 몇, 몇, 어디야? 이분의 루트 이지. 그래, 안 그래? 그러면 얘가 양수고 얘는 양수야, 음수야?
양수.
그러니까 얘는 그냥 이분의 루트 이라는 얘기죠.
응? 이해되나? 이해돼 안 돼?
돼요.
자, 그러면 자, 질문. 사인 사분의 칠 파이 얼마야? 이 그림에서 바로 나오지. 얼마야? 사인 사분의 칠 파이.
사인 사분의 칠.
어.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이.
그치?
네.
이 길이가 얼마야? 이 길이가 마 루트 이지, 그치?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이가 되는 거지, 그치? 그러면 사인 사분의 오 파이는 얼마겠어요? 사인 사분의 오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이?
음.
아닌가?
이분의 루트 이?
아니지, 잘 생각해봐.
마이너스?
사인 사분의 파이에서 더한 거잖아. 그럼 이게 음수야, 양수야?
네. 음수.
음수니까 음수지. 그러겠지.
아니, 알 것 같아.
음.
응? 알겠어, 그랬어. 이런 식으로 해주면 돼, 그죠? 오케이? 또, 또 다른 예시 들어보자, 그쵸? 자, 육분의 십일 파이 이렇게 나왔어, 그죠?
네.
그럼 얘 어떻게 해주면 돼? 얼마야?
어.
얼마겠어요?
네. 사. 이분의 일?
얘는 코사인 맞아?
네.
네.
이게 그라고. 그러면 얘가 파이를 기준으로 이 파이면 이 파이를 먼저 보면 돼. 얘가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그죠?
네.
육분의 파이 삼십 도라는 얘기지, 그치?
네.
네.
그럼 얘분의 얘가 얼마야?
이분의, 아, 이분의, 이분의 루트 삼이네.
이분의 루트 삼.
아, 잘못했다. 이분의, 이분의 루트 삼.
그럼 얘가 얼마야? 얘가 양수잖아, 그쵸?
네.
그러면 사인 육분의 십일 파이는 얼마였어요?
마이너스
응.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분의 루트.
마이너스 이분의 일.
아,
알겠나? 자, 그럼 예를 들어서 자, 이거 너도 구해봐. 사인 백이십 도 구해봐.
사인 백이십 도
어, 구해봐. 얘도 구해봐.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
아니야.
이분의 루트 삼.
이분 루트 삼.
아.
그 다음에 또 뭐야 얘가? 얘잖아. 백팔십에서 육십 뺀 거잖아.
네.
이렇게 나오겠지. 그럼 얘가 이 루트 삼이잖아.
네.
네.
그럼 얘가 음수인 게 있어 없어?
없어요.
어, 이거 루트 삼이지. 그러니까 코사인 백이십 도는 얼마야?
코사인 백이십 마이너스 이분의
코사인 백이십 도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치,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치. 얘가 지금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치? 이렇게.
네.
알겠나요? 이런 식으로 해주면 문제될 게 없지. 그치? 그래 안 그래? 자, 그럼 사인 백오십 도 얼마야? 백오십 도. 이거 구해봐.
이분의 일.
이분의
응, 그치. 코사인 백이십 도는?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
어, 그치. 오, 그치. 사인 이백십 도 어떻게 돼?
아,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렇지?
네.
코사인 이백십 도.
음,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
아니지. 아? 마이너스인가? 아니, 마이너스인가? 그러네. 그 탄젠트 이백십 도는 뭐겠어요?
루트 삼?
어,
루트 삼?
얘분의 얘잖아.
네.
루트 삼분의 일이지.
아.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 해주면 돼 그냥. 알겠나요? 그래 안 그래?
예.
네.
끝? 뭐 이 정도 하면 되겠지, 그치? 좀 더, 더, 더 해야 되나?
아, 그만 치면. 아.
왜? 뭐?
아니에요.
뭐 문제 있어?
아니에요.
어, 없잖아, 그지? 그러면 이 코사인 육분의 뭐 해줄까? 육분의 칠 파이? 육분의 칠 파이? 이거 너무 쉬운데? 육분의 육분의 칠 파이? 육분의 칠 파이 보자. 얘 얼마야? 그죠? 탄젠트 육분의 칠 파이. 이거 어떻게 될까 이거는? 탄젠트 육분의 칠 파이?
어, 삼분의 루트 삼.
어, 그치. 맞아. 이렇게 하면 되지, 그치? 뭐 어떻게 하는지 다 알겠지, 그지?
네.
이해되나? 이, 뭐, 이런 어려울 게 있어, 없어? 없지.
없어요.
그러면 이게 보각 공식은 웬만한 거 다 있다는 얘기, 그치? 그러면 여각 공식을 생각해보자. 여각. 여각이 뭐냐? 여각 공식을 생각해보자. 보각은 다 알겠지, 그치? 더 어려울 게 없다는 얘기죠, 그쵸? 공, 그거 외우는 게 아니야. 자, 여각은 뭐냐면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맞아요? 자, 이거 A, B, 막 이렇게 다시 한번 쳐보자, 그쵸? 자, 그러면 얘를 이렇게 대칭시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겠지, 그치? 그럼 요 놈의 각을 베타라 하자, 그쵸? 그래, 안 그래?
예.
그러면 알파 더하기 베타가 얼마나 얘기지?
구십 도.
그럼 베타는 뭐하는 얘기죠?
구십. 네.
알파
이게 여각이에요, 여각. 이거를 여각이라 본다고, 그쵸? 어? 두 개 더했을 때 구십 도가 되는 거. 이해되네? 어, 이해되죠? 오케이? 자, 그럼 중요한 거 보자. 얘들 알파, 알파 하자, 알파. 자, 그러면 사인 알파 얼마입니까?
사인 알파.
R분의 B지.
네.
그쵸?
네.
코사인 알파 얼마입니까?
R분의 A.
R분의 A.
탄젠트 알파 얼마입니까?
A분의 B.
A분의 B.
여기까지 나왔지, 그지? 그래, 안 그래? 자, 그러면 코사인, 아, 사인 베타 얼마입니까? 사인 베타.
사인 베타.
여기도 R이잖아. 근데 이 길이가 얼마야? 이게 얘분의 A잖아.
네.
이거 얼마야? 사인 알파.
R분의 A.
그치, R분의 A지. 응? 이해돼요? 코사인 베타 얼마야?
코사인.
R분의 B?
얘분의 A잖아. 그쵸? R분의 B. 탄젠트 베타 얼마야?
어, B분의 A.
B분의 A.
B분의 A. 자, 이렇게 나오지. 뭐죠? 사인이 코사인 되고 코사인이 사인 되고 탄젠트는 역수로 바뀌지.
으아.
이게 역학 공식이야. 역학 공식은 뭐냐면 사인이 코사인으로, 코사인이 사인으로, 탄젠트가 반대로 된다는 얘기지, 그치? 이해되겠죠? 끝! 이게 역학 공식이야.
외워야 되나?
아, 몰라도 돼. 일단은 이런 게 있다는 거. 일단 이건 알아둬야 돼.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렇게 돼. 이거는 알아야겠지, 이거. 요거는 알아야 돼, 요거는. 요거는 더럽게 많이 나와. 그쵸?
그게 뭐예요?
역학 공식.
아.
구십 도 마이너스 세타는
아,
이 세 가지는 무조건 알아야 돼. 이 세 가지는 엄청 많이 나와. 그러니까 사인을 코사인으로, 코사인을 사인을 바꾸는 공식이야. 알겠나요? 음, 사인을 코사인으로, 코사인 사인을 바꾸는 공식.
What do?
와우.
그러면
또, 또 뭐가 있어요?
아, 여기서 더 이분의 파이 더하기는 어떡합니까 선생님? 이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 너희가. 그치? 그치? 그럼 더하기를 이번에 보자는 얘기. 더하기는 어떡합니까? 이 더하기는 좀 복잡하지, 근데. 일단 빼기가 중요해. 더 중요한 게 빼기는, 빼기가 더 중요하다. 알겠나?
예.
어. 자, 이렇게 있죠. 이게 알파야, 그쵸? 베타는 이번에 더, 얘만큼 더 있어, 이렇게. 이해돼요?
네.
여기 베타야. 더 있지? 자, 그러면 사인, 코사인이 똑같을 거란 말이죠, 그쵸? 그냥 게. 그러면 여기서 사인 알파 얼마야? 사인 베타 얼마야?
사인 베타는
사인 베타는
R분의?
R분의 A?
R분의 A지, 그치? 코사인 베타는?
R분의 B?
아니지.
R분의
R분의 마이너스 B?
그치.
아,
탄젠트는?
탄젠트 마이너스 B분의 A.
마이너스 B분의 A.
이렇게 나오니까 그러면 이거는 이렇게 되지. 그러면 이거 몰라도 돼요, 그쵸? 이건, 이거는 몰라도 돼. 이거는 알아야 되는데 이건 몰라도 돼. 세타는 그냥 코사인 세타라는 얘기죠, 그쵸? 그래, 안 그래요? 얘는 바뀌지 않아. 근데 코사인을 해주면 마이너스 사인 세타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죠. 탄젠트 이분의 파이 더하기 세타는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분의 이다. 이렇게 나오는데 몰라도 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공식이나 안 해도 돼. 이거만 알고 있으면 돼. 알겠죠? 그죠? 응. 그러니까 사인 코사인은 뭐다? 복합 공식 아까 백팔십 도를 이용해가지고 파이를 이용해서 혹은 이 파이를 이용해서 그걸 이용해주면 돼. 알겠죠?
예.
그런데 문제인 경우는 사인 코사인 바꾸는 게 있거든 가끔씩. 그치? 저거를 알아두자. 저거 맨 동그라미 친 거. 저거는 무조건 알아야 돼. 그쵸? 이분의 파이 빼기 세타로 하면 코사인이 사인으로, 사인이 코사인으로, 탄젠트는 역수로 된다. 는 걸 알고 있다. 알겠나?
네.
음. 그럼 넘어가자. 그러면 보기 몇 번 해볼까? 보기 일 번 풀어봐. 거기서 보기 일 번. 보기 일 번.
맞지?
보기 일 번이잖아. 그, 그 팔십팔 쪽에 보기 일 번 있을 거야. 그거 풀어봐.
이게 뭐야? 음,
오 번?
아닌데?
사 번.
맞아. <laughs> 일 번이지. 자, 모르겠나?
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 파이가 이분의 파이예요?
음.
아, 그렇네. 알, 알겠어요.
알겠나?
네.
그런 식으로 풀면 돼야겠죠. 어렵게 전혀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아, 잠깐만. 그러면 시험을 봐야 되나?
그냥 시험 봐요.
뒤에 좋아요.
이거 시험 나와요.